넘어지며 바닥에 손을 잘못 짚게 되는 과정에서 많이 발생되는 부상 중 하나가 손목골절입니다. 우리의 손목은 아래팔과 손바닥이 연결되어 있는 관절입니다. 팔뚝을 구성하는 주요한 뼈로 전완부에 나란하게 있는 요골이나 척골의 원위부 손상으로 확인되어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륜차를 타고 가다가 신호위반 차량에 충돌하여 다친 피해자의 한쪽 손목 부상 부위에 대한 영상 자료입니다. 관절면을 포함하여 뼈가 여러 골편으로 전이되어 분쇄골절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하게 어긋나지 않은 단순 골절의 경우 깁스 고정하는 비수술 방법으로 치료가 이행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손목골절은 보존치료만으로는 정상적인 뼈의 유합이 어렵고 나중에 골변형 등의 문제로 다양한 후유증 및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금속 내고정물을 삽입하여 바로 잡는 수술이 진행됩니다. 손목골절 시 초기에 병원에 내원하여 단순 방사선 엑스레이 및 씨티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술 사례에서는 조기 회복과 일상의 복귀를 위해서 적극적인 관절 운동과 재활을 권유하지만 많은 교통사고 환자분들이 걱정하고 실제로 경험하는 손목골절 후유장해 부분을 명확하게 판단해야 할 시점이 있습니다. 관절 부근인 원위부에서 주로 발생하는 손목골절은 관절 자체가 손상되는 경우가 많고 수술로서 회복되더라도 조기에 외상성 관절염의 위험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랜 기간 깁스로 고정하여 제대로 손목을 움직이지 못하고 치유 과정에서 나타나는 연부 조직의 유착은 관절이 굳어져 뻣뻣해지는 관절 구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주요한 후유장해 평가 대상에 해당합니다. 이를 보상하우머치 손해사정사가 세심하게 살펴보는 이유는 보험사와의 합의로 지급되는 보상에 많은 영향을 주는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타당한 기간을 확정하여 평가되는 손목골절 후유장해는 위자료뿐만 아니라 상실수익의 항목의 산출 근거가 되며 피해자에게 지급되는 보험금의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문제는 이를 보험사에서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거나 배제하여 보상을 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손목골절 후유장해 평가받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손목 관절의 움직임 제한인 관절 강직을 쟁점으로 살펴보게 되기에 수술 후 바로 손목의 상태가 좋지 않을 때 평가한다면 피해자에게 유리할 것이나 이는 고정된 상태가 아니기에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충분한 재활 및 물리치료가 시행된 후 더 이상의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상태, 즉 증상이 고정되었다고 판단되는 시기를 통상적으로 관절 강직에 대한 장애 감정 시기라 하고 보통은 사고 후 육에서 팔 개월이 경과된 후로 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명확한 의학적 소견이 있는 경우라면 조기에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적정한 시기에 손목골절 후유장해를 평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의 손상 정도와 회복 시점의 뼈의 유합 상태를 확인하여 맥브라이드 방식의 특성인 환자의 나이와 직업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최종 회복 상태에 따라서 다르지만 부전강직의 경우 이 년 이상의 기간과 노동능력 상실률 십 퍼센트 범위 내로 평가되는 사례를 실무상 많이 접하게 됩니다. 오늘은 보상 범위를 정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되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손목골절 후유장해 평가받는 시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전문가에게 미리 손해의 평가와 보험금 사정에 대하여 상의해보시고 적정한 시기에 후유장해 평가를 받아 원만한 보상 처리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차이가 커다란 결과물로 나타납니다. 보상 하우머치와 함께한다면 올바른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정당한 권리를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의문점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상 하우머치였습니다.